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유튜버 순길이 오늘도 동전픽 던지겠습니다. 예, 오늘 화요일 아침 미네 경기, 미네 대 베가스, 베가스 대 미네 먼저 동전을 던지겠습니다. 어떤 결과 나왔을까요? 예, 미네 대 베가스는 원정승의 오바 무 없답니다. 원정승의 오바. 예. 다음 경기는 산호세 대 세인트루이스, 세인트루이스 대 산호세 동전을 던지겠습니다. 예, 어떤 경우가 될까요? 홈승의 언더 무 있다입니다. 홈승의 언더 무 있답니다. 산호세 승의 언더 무 있답니다. 예, 다음 경기는 에드몽 대 오타와, 오타와 대 에드몽. 예, 에드몽 대 오타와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? 예, 홈 승에 5.5바에 무 있답니다. 홈 승에 오바에 무가 있답니다. 에드몽 승에 5.5 오바에 무 있답니다. 다음은 콜로라도 아발란치 대 애리조나 코요테즈. 예, 동전을 던지겠습니다. 어떤 결과가 있을까요? 네, 홈승의 언더에 무가 없답니다.
나 이제 헤어나.
홈승의 언더에 무가 없답니다. 홈승의 언더에 무가 없답니다. 콜로라도 승의 5.5 언더 무가 없답니다. 다음은 밴쿠버 대 몬트리올 던지겠습니다.
열, 아홉, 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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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물. 볼까요? 예, 결과를 보겠습니다. 홈승에 무 있고요. 오바입니다. 홈승에 무 있고요. 오바. 홈승 밴쿠버 승에 5.5 오바 무 있고요. 예, 다음은 마지막 경기 애너하임 대 LA 킹즈. LA 킹즈 애너하임 던지겠습니다. 예, 애너하임 대 락킹 홈승에 5.5 오바에 무가 있답니다. 예, 이것으로 NHK 3월 9일 화요일 예, 6경기 모든 동전을 던졌습니다. 건승하시고요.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. 예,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. 베가스 승의 오바 무 없고요. 사노스 승의 언더 무 있고요. 에드몽 승의 오바 무 있고요. 콜로라도 승의 언더 무 없습니다. 밴쿠버 승의 오바 있고요. 무 있답니다. 자, 애리조나 승의 오바 무 있습니다. 예, 이것으로 모든 동전픽 마치겠습니다. 조합 잘하셔서 건승하세요.